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평안한 밤 되셨나요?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먼저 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자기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계획에 따라 미리 정해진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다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상속자가 무엇인가요? 종종 드라마나 영화에서 돈이 많은 회사의 씨이오가 죽기 전에 또는 죽은 후에 재산을 누구에게 물려줄지를 정합니다. 그래서 드라마 속에서는요, 상속을 더 많이 받기 위해 자녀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상속을 주는 사람, 즉 피상속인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이겠죠? 그런데 이것을 언제 정하셨나요? 미리 정해진 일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듯이 세상 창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상속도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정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이 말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 상속을 받기 위해 잘 보이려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착하게 살았는가? 얼마나 열심히 섬기고 봉사했는가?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들었는가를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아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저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과 그분의 계획에 따라 미리 정해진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왜요? 그 이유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런 조건과 노력 없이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나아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기에 그 누구도 스스로 높이거나 스스로 인정받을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상속자로 삼아주셨어요.
그런데 바울은 상속자인 우리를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누구에게 가장 먼저 소망을 두었다고요? 예수님께. 즉 하나님의 상속자인 우리는 예수님께 가장 먼저 소망을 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만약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면 돈이, 직업이, 자녀가 우리의 소망이라면 돈이 없을 때, 직업을 잃어버렸을 때, 자녀가 내가 원하는 대로 커주지 않을 때 우리는 소망을 잃어버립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일 때 비록 내가 가진 돈이 없어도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해도 자녀가 내 속을 썩여도 그럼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떠한 상황 속에 계신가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계신가요? 그 상황이 해결되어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그렇게 되지 않을지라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상속자는 예수님께 소망을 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상속자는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는, 성도는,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상속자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사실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나요? 기쁨인가요? 아니면 무감각한가요? 둘째, 여러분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인가요? 아니면 다른 무엇인가요? 셋째, 오늘 말씀을 통해 주변에 위로가 필요한 성도에게 어떻게 위로해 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할까요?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미리 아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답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임브레이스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